안녕하세요, 소장님.
아유, 이리 와, 뽀뽀해줘야 돼.
아니요.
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
어?
소장님 오늘 가실, 이제 아예 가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좀 더 있다가?
오늘 가시지.
그러면 내일은 안 나오세요?
내일부터 졸로 간다네.
내일부터는 저기 가셔야지.
어디죠?
집에.
난 내일, 내일부터 이제 난 실업급여도 못 타.
아?
육 개월이 안 돼서. 그러니까 이 소장이나 생활비 좀 조금씩 줘야 돼.
저기, 저기 평촌인가 뭐 거기 안 가요?
어, 오지 말래. 일 못한다.
진짜요?
응, 진짜?
거짓말이에요. 진짜요?
응.
왜 그러지?
일 못한다고.
그게 어딨어?
이 소장이 새 차를 백오십 대 이상 해야 되는데 오십 대, 삼십 대밖에 못 닦잖아.
어저께 그래도 뭐지 한 저, 저, 저기 팔십 대 맞추려고 했는데 칠십팔 대 맞췄어요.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.
그럼, 그러면 이 소장 차 두 번 돌리지 그랬어. 팔십 개 맞추게.
아, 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
왜 안 돼? 그래 많이 했네, 어제?
그래도 그 다섯 시,
아니, 세차 제법 들어오더라. 오후에 보니까.
응.
다섯 시 반에 원래 끝내야 되는데 이게 좀 더 좀 맞춰볼까 하다가,
근데, 근데 오늘 세차 없을 거야. 내일 비 온대잖아.
아, 그래도 모르죠. 할 사람은 해요. 얼마는 못하겠죠.
그러니까 그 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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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 대 하겠지 뭐.
예. 그래도 얼마는 못하는데 그래도 단골 손님이 있으니까.
그러니까 엉덩이 춤도 추고 그래, 저렇게 가서.
안 돼요. 이거 뭔 줄 알죠?
뭐
도영이 영상.
이거 찍고 있어?
<laughs> 맞아요.
이 친구가 지금
이 소장님 이제, 이제 여기 이제 오늘부터 안 오시면은 이제 못 보잖아요. 하지만 이제
내일부터 안 온다고 여기는.
너무 좋, 좋은 거 아니에요? 안 봐서?
안 돼요.
아니죠?
예, 그건 아니에요. 우리는 살아가면서 만나는 기회가 되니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떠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
아니.
기회가 안 되면 이렇게 떠들고 이야기할 수 없는, 예.
그래서 세차장 오픈해 놓은 거야?
아니, 이제 해야죠. 소장님 올 때까지 기다려. 소장님 저기 도영이가 꽁을 팔아서 산 그 삽 가지고 가세요.
응.
내가 선물로.
여기서 써.
아니, 두 개, 일단 두 개잖아요.
혹시나 이따 끝나고 갈 때 내 구름 하나 실어줘야 돼.
예.
응. 알지?
알죠? 예.
내가 혹시라도 놓치더라도.
여기 맨 처음에 구릴 수 없는 줄 알고 꼬물 팔아서 오만 삼천 원 주고 그냥 그 꼬물을 파는데 한 팔 개월 걸렸나? 팔 개월 동안 꾸준히 모아가지고 구리스를
아니 그래요. 아니 여기 소장님들 있으면 사달라고 그러지 이 사람 왜 사, 사달라 소리 안 해가지고.
말을 안 해.
뭘 사줘요?
아니 여기 비품 세차장에 필요한 뭐 그 빗자루 걸레
아.
그래갖고 그런 건 도영이가 그냥 꼬물 팔아서 그냥 다 알아서 사.
이런 거.
그냥 말 필요 없어.
혹시 저거 저 김밥하고 있잖아. 이 소장도 혹시 팔면 저 김밥하고 탐스하고 원 플러스 원이야 같이 줘야 되는 거야.
예?
저거
아, 예. 할, 알겠어요.
김밥 사면 저거 주는 거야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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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 하면 요거.
어, 여, 여기에, 여기에 리스트가 나와 있네. 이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덤으로 드립니다.
그래. 지금 저기 두, 두 개, 두 개 들어와 있으니까 한 개 팔면은 한 개, 두 개 다 가져가면 두 개 주는 거야.
예. 오십이 년생 아저씨에게.
<laughs> 내 참,
그렇지. 저 음료수만 팔면 안 돼.
예, 그,
음료, 음료수는 여섯 개지만 김밥이 오늘 내일 이렇게 들어올 거야.
아, 그래.
들어오겠지. 어.
이제 김밥 들어와요?
아니, 저거 행사 때문에 곧 들어, 들어올 거라고.
아, 행사, 행사 때문에, 예, 들어온다.
어. 어.
어제 두 개 들어온 거는 지금 밑에 그 대기로 내려갔고, 지금 오늘 두 개 들어온 거고.
어, 그렇구나. 진짜 집에 가는 거 아니죠?
집에 간다니까? 오늘 끝나면 집에 가야지. 내일 출근하려면.
아니요, 저, 절로 가, 절로 가, 평촌 가시는 거죠?
아, 놀러 와. 어, 내가 맛있는 돈가스 사줄게.
예. 그렇지. 여기 소, 우리 소장님이 가- 요즘에 사람들 구하기 힘들대요.
왜 그러실까?
왠 줄 알아요?
이 친구가.
저기 경력이 안 되면 안 써.
무슨 경력이 안 되면 안 써.
안 쓴다니까요? 이거, 이거 저기 그만큼 사람들이 저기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이제 골라 잡아야 돼.
음.
골라 잡아.
역시 능- 능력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
예, 맞아요. 소장님 능력 많으니까는 저기 저기 허준 형님이 오셔가지고 배움을 요청하잖아요.
음.
팔만 육천 되었습니까?
맞죠?
그럼 배우려고 하는 게 얼마나 저, 좋은 거냐.
예, 맞아요.
그래서 평촌은.